자, 이번에 새롭게 만날 수 있는 캐릭터가 있죠. 우리 강풀 작가님이 무빙을 시리즈화하면서 새롭게 만들어낸 인물 전개도 차태현 씨가 맡으셨는데 역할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전개도 역할은요. 어, 원작에는 없는 그 새로운 역할이기도 하고요. 어, 잠깐 보셨겠지만 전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저한테는 전기 능력을 조금밖에 안 주셔가지고 어, 정전기 정도의 어, 그런 능력밖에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제가 아, 배터리나 건전지를 이렇게 들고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이제 또 전기가 또 이제 뭐, 뭐 또 나오는 약간 그런 캐릭터긴 한데요.
엄청난.
아무튼 뭐 그 극 중에서 잠깐 보셨지만 번개맨이라는 어, 실제 그 이비에스에서 하고 있는 그 캐릭터를 맡기도 했고요. 그래서 무빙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가 나오는 부분은 조금 뭐랄까 좀 아주 무겁지 않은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서 고로 무빙을 이렇게 보실 때 좀, 좀 색다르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오늘 이곳의 조명도 껐다 켰다 해주셨는데 네, 무빙 속에서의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오직 시리즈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인물이고요.
네. 제가 맘만 먹으면 오늘 다 전기 나갑니다. 네.
어, 너무 무서운데요. <laughs> 자, 김성균 씨가 맡은 이재만 캐릭터. 와우. 궤도와는 달리 우리 재만은 원작에 등장하는 캐릭터죠. 그리고 사실 김성균 씨가 너무나 완벽하게 소화를 해서 웹툰을 찍고 나왔다. 이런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역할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제가 맡은 이재만이라는 역할은요. 평소에는 굉장히 순하고 어, 말수도 없고 어, 그런 사람인데 가족들이 위험에 처하면은 어, 괴력을 발휘하는 어, 사람입니다. 특히나 아들을 한테 아들을 바라기예요. 특히나 우리 강훈이가 위험에 처하면은 더욱 괴력을 발휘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가족을 위해서라면, 특히 아들을 위해서라면 엄청난 힘이 발휘되는 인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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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마지막으로 김희원 씨가 맡은 최일환 선생님. 선생님이라고만 하기에는 너무나 좀 미스테리한 인물 아닙니까? 소개 좀 해주시죠.
어, 미스테리 하니까는 뭐 이제 보시면 아실 것 같고요. <laughs> 저는 능력이 다 저만 없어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가장 큰 능력 사랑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 제가 제대로 봤네요.
예, 하여튼 뭐, 예, 그런 캐릭터입니다.
예.
네.
사랑이 가득한 예, 선생님입니다.